저는 지금 속초의 화암사라는 절에 와 있습니다. 속초라고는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행정구역상으로는 고성군 토성면으로 되어 있는데요. 뭐 설악산 바로 아래이기 때문에 보통 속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 훨씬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화암사 숲길이라고 있는데요. 숲길 위에 쭉 걸어 올라가다 보면 이제 신선대에서 설악산의 울산바위를 내려다보이는 경치가 아주 장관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숲길을 걸어보려고 왔습니다. 화암사 숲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. 총 거리는 4.1km 정도가 되는데요. 숲길이라고는 해도 등산이라고 보는 편이 오히려 가까울 것 같습니다. 지금 걸어가는 이런 등산로가 한 1.2km 되고요. 나머지는 신선대에서 이제 그 화암사 쪽으로 걸어 내려오는 조금 편한 그런 내리막길이 될 것 같습니다. 신선대에서 바라보는 울산바위 경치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올라가는 동안은 동영상보다는 사진을 좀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힘들 테니까는요. 자, 좀 이따가 또 보지요. 어느 분이 그 화암사 숲길 신선대 올라가는 길이 정약용 선생 유배지 어떤 그 다산초당 올라가는 길처럼 나무 뿌리들이 땅 위로 이렇게 드러나 있는 그런 길, 거기랑 비슷하다고 그러셨는데 와보니까 진짜 그러네요. 소나무 뿌리들이 땅 위로 드러나서 처절하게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쭉 올라가는 길이 전부 그런 길들이네요.
저는 지금 화암사 숲길의 정상, 신선대 정상에 섰습니다. 너무 근사하죠? 근사하다라는 말로 표현이 너무 부족한 그런 장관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멋들어진 저 바위가 설악산의 울산바위입니다. 외설악 소공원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울산바위까지 한 2시간 정도 올라가야 되죠. 현재 이 방향은 설악산 반대 방향, 그러니까 고성 쪽에서 속초 설악동 쪽을 향해서 보는 그런 방향이 되겠습니다. 이 울산바위 뒤쪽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화채봉이나 아마 대청봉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예, 너무 근사한 경치입니다. 쭉 한번 감상을 해보시죠.